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많이 보는데 가르쳐 드릴 게 많죠. 아마추어는 버디가 아니라 파만 하면 돼요. 파만. 그쵸? 파만. 근데 백을 하면은 백에서 뭐 들어 뭐 내려. 그거 구랍니다. 골프에서는 등축을 잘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골프에서는 드는 골프는 없어요. 옛날에 있었어요. 롱퍼터는 들어야지만 멀리 간다고 저도 그렇게 배웠는데 지금은 때리는 퍼터라서 드는 퍼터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잘 들으시고 골프는 돌리는 게 아니라 꼬는 겁니다. 꼬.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철학인데 잘 보세요. 뭘 꼰다 그러면은 힘 있는 손, 자기가 원래 쓰던 손이 왼손잡이에요. 저는 왼손이 내려갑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내려가요. 꽈보세요. 직접. 그러면은 몸을 꼬는 거는 뭐야? 머리에서 인식이 아래에서부터 꽈야 돼요. 아셨어요? 그래서 백을 저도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내리라고 우양우 해서 내리는 게 골프라고 가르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알 게 비급, 절대로 골프에서는 비급도 없고 천재도 없어요. 원리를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잘 쓰는 손으로 꼬니까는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니까 아래에서부터 꽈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오른쪽 발바닥, 오른발에서 발바닥, 엄지발가락에 힘을 줘야죠. 중족골 밑에 살짝 앞쪽 누르시 누르고선 백을 하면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면서 비벼야 됩니다. 신발 안에서 발이 비벼져야 돼요. 신발 안에서 발이 비벼지면은 이게 바로 꼬는 방법이에요. 신발, 오른발입니다. 오른발이 발 안에서, 신발 안에서 비벼보세요. 비빈다. 땅을 비벼버린다. 비벼버린다고 생각을 하면 그게 바로 자기 몸을 꼬는 방법이에요. 제가 무릎팍이 15도 정도 돌라고 그러지만 다른 분들은 아마 오른 무릎을 못 꽉 고정하라고 그럴 거예요. 근데 남의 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는 오른발을 비벼버리면은 우양우가 자연이 되면서 몸에 꼬는 게 머리에서 들어와요. 그러니까는 머리에서 어깨부터 가면은 돌린다고 그러니까는 이게 엇박자가 납니다. 그렇지만은 몸을 꼬라고 발바닥을 비비는 거죠. 오른발바닥을 비비면은 바로 내가 몸을 꽈는지 알아서 다른 행동을 안 해요.
오른발바닥을 비비면은 다른 행동을 안 하고 자기가 꼰 거를 인지하고 바로 내릴 줄 알아요. 그래서 아마추어는 이런 거 지금 원리, 아, 힘 있는 손이 밑으로 내려가는구나. 아, 그러니까 내 머리에서 오른발을 신발 안에서 비벼가지고 턴을 하자. 그래서 꼬는 거죠. 돌리는 게 아니에요. 돌리는 게 아니라 꼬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154-8 CNH 빌딩 코엑스 스크린이에요. 563에 2250. 그래서 한박사의 네이버에서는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 지름길에서 제가 바꿨어요. 그래서 달나라 골프를 배우시면 토요일날 12시, 일요일날 12시인데 엄청나게 아마추어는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그런 골프가 가장 편하고 좋은 거예요. 선수는 여러분들이 잘 인식하게, 선수는 버디하려고 선수를 하는 거고 아마추어는 파만 해도 아리가또예요. 그건 니들이나 하고 아마추어는 파만 하시면 돼. 그러려면은 백에 몸을 꼬는 거야. 꼬는 그 방법이 오른쪽 발바닥을 비비라는 거죠. 오른쪽 발바닥을 비빈다 그러면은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153, 강남구 삼성동 154-8 563-2250 전화를 하셔서 등록을 하세요. 토요일 일요일 날 신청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처럼 저는 여기 프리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속이 아니라 프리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등록하라 뭐 배워라 이게 아니라 자기가 스크린비만 내고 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만 일반 골퍼의 방법만 배우고 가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쳐야 돼요. 무슨 버디입니까? 이걸로 새를 어떻게 잡아요? 못 잡아요. 아마추어는 이걸로 새를 못 잡아요. 그쵸? 아셨죠?